간암 4기, 협심증, 천식, 당뇨 환자 치유 사례. 참으로 알 수 없는 것이 인생살이 같습니다. 아내의 손목 골절 때문에 알게 된 심천생리학과 인연을 맺은 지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심천생리학으로 인해서 참으로 많은 분과 만났고 많은 사연을 접했고 많은 인연을 맺었습니다. 참으로 고마운 심천생리학입니다. 오늘은 기억에 남는 환자 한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나이 70대의 남자분입니다. 이분은 간암 4기와 흑달, 협심증, 천식, 저혈압, 당뇨를 가지고 계셨던 분입니다. 병원에서조차 희망이 없다고 마지막을 준비하라고 했던 분입니다. 이분은 여러 질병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늘 몸이 피곤해서 목욕탕을 자주 이용했답니다. 목욕탕에 가면 잠시라도 몸이 가뿐해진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 그 목욕탕에서 경락을 하는 어떤 여자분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분이 지나가는 말로 이런 얘기를 하더랍니다. 남편이 당뇨가 있었는데 사혈로 치유를 시켜놨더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술 마시고 자기를 엄청 힘들게 하고 있다고 한탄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얘기를 듣고 그분은 귀가 번쩍 뜨이더랍니다. 아니, 어떻게 해서 사혈로 당뇨가 치유가 되어지나. 그래서 그 경락하시는 분을 통해서 처음으로 사혈을 알게 됐고 그분의 도움을 받아서 사혈을 시작하였답니다. 그런데 그분은 심천사혈에 대한 체계적인 공부를 하지 않은 분이어서 미흡한 점이 있었고 좀 더 체계적인 사혈을 받아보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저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분과 처음에 만나 대화를 하는데 마주보고 대화하기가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말을 할 때마다 약 냄새가 입으로 풍겨져 나와서 너무 역겨웠기 때문입니다. 그런 인연으로 시작해서 약 4년 정도가 지났습니다. 지금도 자주 만납니다. 그런데 며칠 전에 오셔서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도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는데 천식 완치, 협심증 완치, 간은 완전 정상이라는 판정을 받았다는 겁니다. 흑달로 새까맣게 검던 얼굴과 피부는 청년 피부같이 바뀌었습니다. 병원에서 치유 불가능하다고 집에 가서 마지막을 준비하라고 했던 환자가 모든 것이 정상이 되어 나타나니 의사로서는 너무나 궁금한 것입니다. 그래서 도대체 이분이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몸이 좋아졌는지 의사가 자주 물어본답니다. 그런데 이분 대답이 재미있습니다.
의사에게 심천사혈에 대해서 얘기해봤자 입씨름이나 하고 그런 잘못된 방법으로 하지 말라고 얘기할 것이 뻔하니까 아예 사혈 얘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그냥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고 말을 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몸이 회복되어 활발하게 사업을 하고 있으며 심천사혈 전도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분의 활동으로 심천사혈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이 새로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간암 진단을 받을 무렵에 공교롭게도 고향 친구 두 명이 같은 간암 진단을 받았답니다. 그 세 분 중에서 자기가 상태가 가장 안 좋았고 두 분 친구는 더 경미한 상태였답니다. 그런데 그 두 분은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는 암치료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본인은 현대의학적인 방법이 아닌 심천생리학 방법을 택하였답니다. 그 이유는 큰 형님이 간암이었는데 현대의학적인 방법으로 수술하고 항암 방사선 치료 방법을 했는데도 결국 돌아가시는 걸 봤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 지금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최첨단 장비와 기술로 현대의학적인 치료를 받은 두 분 친구는 죽고 자기는 가장 상태가 안 좋았는데도 회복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시사하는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암의 원인을 치유하는 치료법으로 치료를 받았느냐? 암의 원인은 모른 채 눈에 보이는 결과만 치료하려는 치료를 받았느냐의 차이 때문입니다. 이분은 8남매의 막내로 태어나서 귀여움을 많이 받고 자랐고 그래서 귀한 소고기를 많이 먹고 자랐답니다. 또 결혼을 해서도 늘 소고기만 먹었답니다. 그런데 결국은 앞에서 언급한 그런 몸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그분은 운 좋게도 심천사혈과 인연이 되어서 다시 건강을 회복하였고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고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그분을 만나 말씀을 직접 들어보시면 우리 심천생리학이 얼마나 고마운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글은 환자 본인의 동의와 검증을 거쳤으며 위 내용을 공개해도 좋다는 승낙이 있었습니다.